안녕하세요. 한빛식물원입니다. 어, 그 주문 전화나 궁금한 거 있으면 공일공 팔공이사 공오사이 번으로 주시고요. 지금 나가는 거는 신품종 빨강입니다. 음, 얘는 되게 튼튼하게 자라서 대품으로 크게 키우면 되게 좋아요. 지금 이 아이도 지금 십오 센티미터 분이지만 많이 큰 아이입니다. 그 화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윗부분이 중요해요. 그래서 요런 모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캉캉드레스 핑크입니다. 요거는요. 음, 꽃 모양이 꽃볼이 되게 예쁜, 피어오를 때도 어, 약간 요, 요 새부리처럼 저렇게, 그죠? 지금 현재 화면에 비치는 것처럼 예쁜 아이들이고 짱짱합니다. 그리고 지금 나가는 요거는 봄원종 핑크입니다. 핑크가 이제 큰 아이들이 다 나가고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로 어, 가격은 만 원이고요. 근데 이게 속에 뿌리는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고 윗부분에 삭이 어, 길이가 조금 작은 듯 해서 제가 만 원으로 받고 있는데 만 원이 비쌀까요? 어떤 고객님이 어, 너무 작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만 원에 이걸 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거 보면 뒤에도 보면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 이렇게 키우고 있는 중이라서 중에서 이 농장에서 제일 좋은 걸로 일단 큰 걸로 뽑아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도 좋은 거 드리고 좋은 말 듣고 싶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지금 현재 어, 핑크를 정식을 안 하려다가 이제 고객님들이 너무 이제 찾으셔가지고 다시 정식을 하고 있고, 지금 나가는 거는 봄 원종 빨강입니다. 어, 원종이 이렇게 통통하고 무겁고 어, 이파리가 길쭉길쭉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지대를 안 해놓으면 이렇게 옆으로 넘어져요. 그러면 이렇게 우선 보기에 아이고 좀 수형이 좀 그렇다 싶은데 지지대를 이렇게 해갖고 수형 잡으시면서 키우면 예뻐요. 모든 식물들은 어, 키우면서 수형을 잡아 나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부 다 묵은둥이들이고요. 이 중에서 크고 좋은 것부터 내 보내드립니다. 저희도 욕심이 있죠. 아이고 이거 좋네, 좋은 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 듣고 싶거든요. 근데 때로는 이제 본의 아니게 또 약간 그런 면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어, 좋은 걸로 뽑아드리고, 요 지금 나가는 요것도 지금 어, 어, 캉캉 드레스 핑크네요. 아, 예, 영상이 조금 중복되는 감이 있죠. 네, 요렇게 지금 꽃이 핍니다. 지금 요 나가는 거는 지금 요즘 한창 인기가 제일 좋은 파스텔입니다. 네, 파스텔 레드 핑크. 약간 빨간 듯이 피어서 어, 이제 물감 흐트려 놓듯이 이렇게 피어서 요거 지금 활짝 피면은 점점 점점 이렇게 핑크로 변해갑니다. 요렇게 제일 예쁠 때 저희가 어, 제가 이렇게 찍은 겁니다. 빨강색하고 요색하고 이제 요거는 한 화분에 색상이 섞여 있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많은 지분을 드리고, 요거는 또 큰 것도 있어요. 큰 거는 이만 오천 원인데요.
어, 요거 이제 십오 센티미터 분에 이제 좀, 예, 밥이 다 좋아요, 얘네들은. 어, 십오 센티미터 분에 만 오천 원이고요. 어, 그리고 짱짱합니다. 음, 짱짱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가끔씩 저희가 보면 삼 년 육 개월, 삼 년 넘은 묵은둥이들 중에서 뿌리가 이렇게 이제 좀 짧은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저절로 뿌리를 떨어뜨려 버립니다. 왜냐하면 잘라줘야 새 뿌리가 또 나기가 좋아요. 훨씬 튼튼하게 나가거든요. 하얀 새 뿌리가 처음에 살알처럼 이렇게 돋아나서 길게 뿌리를 내리는데요. 걔네들은 정말 튼튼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묵은둥이들 중에 뿌리 짧다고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보다시피 짧은 뿌리에서 이렇게 튼튼하게 다 자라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어, 유일하게 하나 있는, 어, 핑크라인 큰 겁니다. 좀 큰 화분에 있는 게 지금 딱 하나 있거든요. 아, 이거를 좀 대품으로 제가 큰 대품, 저도 욕심이 좀 있어서 작품 만들려고 크게 하려고 하다가 일단 딱 하나 있는데 그 어느 분이 주인공이 될지는 모르지만 이걸 좀 약간 가격이 높다 할 정도로 좀 내놨습니다. 음, 요거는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셔요. 지금 핑크 라인이 몇 개가 없어요, 사실은. 어, 십오 센티미터 분이라 해도 지금 몇 개 없고요. 이제 내년부터는 다 작은 화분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가격이 좀 나가겠죠. 아무래도 지금 요런 상황이고, 꽃은 뭐 질 수도 있고, 저 피어있는 꽃은 그죠? 보낼 때는 꽃 몽-, 몽오리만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화분은 똑같은 겁니다. 예, 지금 나가는 거는 찐 핑크입니다. 어, 어느 분이 또 올려달라고 해서 찐 핑크인데 요렇게 해서 완전히 진한 색으로 물들어갑니다. 또 피었다가 활짝 피었을 때 그 요렇게 요게 찐 핑크거든요. 뭐 러시아에서 온 개발의 찐 핑크가 얘하고 비슷하더라고요. 누가 보니까 사진을 보내주는데 완전 찐 핑크로 피는 거고, 지금 요 사진은 좀 일찍 찍은 겁니다. 지금은 굉장히 밥도 위에 풍성하고요. 분갈이 해야 할 정도로 바로 분갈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화분은 작고 윗부분은 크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넘어질 수가 있는데, 웃자라서 그런 게 아니라 화분이 작아서 식물은 크고 그래서 그런 거니까 꼭 분갈이 해주시고 좋은 하루들 되세요. 그러니까 다른 개발들도 많아요. 종류가 많으니까 연락을 주셔요. 감사합니다.